뉴욕 메츠의 파격 제안, 카일 터커에게 연봉 739억 원. 그러나 단기 계약의 함정. 뉴욕 메츠가 올 시즌 FA 시장의 최대어 중 한 명인 카일 터커를 영입하기 위해 엄청난 금액을 제시한 것으로 밝혀졌다. 미국 스포츠 전문 매체 ESPN 위 제시 로저스 기자는 14일 한국 시간 메츠가 터커에게 연간 5000만 달러, 약 739억 원에 달하는 단기 계약을 제안했다고 보도했다. 이는 메이저리그 역사에서도 최상위권에 속하는 연봉 수준이다. 하지만 여기에는 함정이 있다. 단기 계약이라는 조건이다. 카일 터커는 누구인가? 진정한 오툴 플레이어. 카일 터커는 메이저리그 최고의 외야수 중 한 명으로 평가받는다. 2018 시즌부터 8년간 휴스턴 애스트로스에서 활약하며 통산 타율 0.273, 147홈런, 449타점, 119 도루, OPS, 출루율 플러스 장타율 0.865라는 화려한 성적을 기록했다. 이 숫자들은 단순한 통계를 넘어선다. 터커는 매년 평균적으로 3할 근처의 타율을 유지하며 30홈런 이상의 장타력과 30도루 이상의 주루 능력을 동시에 보여준다. 여기에 100타점 이상의 득점 생산력까지 갖췄다. 더욱 인상적인 것은 그의 수비 능력이다. 터커는 골드글러브를 수상할 정도로 뛰어난 외야 수비수다. 빠른 발과 정확한 판단력으로 안타성 타구를 잡아내고 강한 어깨로 주자의 추가 진루를 막는다. 타격, 장타력, 주루, 수비, 어깨까지 모든 면에서 최상위권 실력을 갖춘 터커는 오툴 플레이어로 불린다. 메이저리그 전체를 통틀어도 진정한 오툴 플레이어는 손에 꼽을 정도로 귀하다. 시장의 초기에 기대 4억 달러 이상 예상. 터커는 FA 시장 초기에만 해도 4억 달러, 약 5,193억 원 이상의 계약을 받을 것으로 점쳐졌다. 8년간 검증된 실력, 아직 20대 후반의 젊은 나이, 1997년생으로 현재 28세. 그리고 오툴 플레이어라는 희소성. 모든 조건이 대형 계약을 정당화했다. 일각에서는 5억 달러에 가까운 계약도 가능하다는 전망이 나왔다. 하지만 시장의 반응은 예상보다 차갑다. 뉴욕 양키스는 터커보다 코디 벨린저에만 집중했다. 벨린저는 터커보다 나이가 많지만 2023 시즌 NL MVP를 수상한 검증된 타자이고 계약 금액도 상대적으로 낮을 것으로 예상되었기 때문이다. LA 다저스는 단기 계약만을 고수하며 장기 대형 계약에는 관심을 보이지 않았다. 보스턴 레드삭스와 필라델피아 필리스 같은 빅마켓 구단들도 터커에게 적극적인 관심을 표하지 않았다.
보스턴은 이미 외야수 자원이 충분했고 필라델피아는 다른 포지션 보강에 우선순위를 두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원소속팀 휴스턴 애스트로스의 선택이었다. 휴스턴은 터커와의 재계약 대신 3루수 알렉스 브레그먼을 선택했다. 8년간 함께한 프랜차이즈 스타를 포기한 것이다. 토론토만 남은 장기 계약 옵션. 하지만 재정 여력은? 이제 시장에서 터커에게 장기 계약을 제안할 팀은 사실상 토론토 블루제이스뿐이다. 토론토는 실제로 터커에게 장기 계약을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으나 구체적인 금액은 공개되지 않았다. 문제는 토론토의 재정 상황이다. 토론토는 이미 이번 오프시즌의 선발 투수 딜런 시즈, 코디 폰세, 그리고 일본 투수 오카모토 카즈마 등에게 3억 달러, 약 4,435억 원, 가 넘는 금액을 투자했다. 여기에 터커에게까지 4억 달러 이상의 장기 계약을 제시한다면 토론토의 총 연봉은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으로 치솟을 것이다. 물론 토론토는 캐나다 대도시 팀이기에 재정 여력이 있지만 한 오프 시즌에 7억 달러 이상을 투자하는 것은 쉽지 않은 결정이다. 결국 토론토가 터커에게 제시할 수 있는 계약 규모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 메츠의 전략 연봉 739억 원. 하지만 단기 계약. 이런 상황에서 메츠는 영리한 전략을 들고 나왔다. 연간 5000만 달러, 약 739억 원, 라는 역대 최고 수준의 연봉을 제시하면서도 계약 기간은 단기로 설정한 것이다. 구체적인 계약 연수는 보도되지 않았지만 아마도 1에서 2년 계약일 것으로 추정된다. 메츠의 의도는 명확하다. 첫째, 터커의 자존심을 세워준다. 당신은 연봉 739억 원을 받을 가치가 있는 선수다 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다. 시장에서 예상보다 인기가 적어 상처받았을 터커에게 이는 큰 위로가 될 수 있다. 둘째, FA 재수를 유도한다. 단기 계약이기 때문에 1에서 2년 후 터커는 다시 FA 시장에 나올 수 있다. 만약 그 기간 동안 건강하게 좋은 성적을 낸다면 그때는 지금보다 더 큰 장기 계약을 따낼 수 있다. 메츠는 우리와 1에서 2년 뛰면서 가치를 재증명하고 그 후 원하는 장기 계약을 받으라 고 제안하는 셈이다. 셋째, 메츠 입장에서는 리스크를 최소화한다. 만약 터커가 부상이나 부진으로 기대에 못 미친다면 1에서 2년 후 재계약하지 않으면 그만이다. 반대로 터커가 기대 이상의 활약을 펼친다면 그때 장기 계약을 제안하면 된다. 단기 계약은 구단에게 유연성을 제공한다. 2025 시즌의 부진 MVP 후보에서 평범한 선수로 터커에게 장기 대형 계약이 나오지 않는 또 다른 이유는 2025 시즌의 부진이다. 시즌 초반만 해도 터커는 오타니 쇼헤이, LA 다저스와 NL MVP 경쟁을 하는 것처럼 보였다.
타율, 홈런, 타점 모든 면에서 리그 최상위권 성적을 냈다. 하지만 후반기 성적은 참담했다. 타율 0.231, 5홈런, 17타점, OPS 0.738에 그쳤다. 후반기 타율 0.231은 리그 평균 대략 0.250 전후 보다 낮다. OPS 0.738도 전반기와 비교하면 크게 하락한 수치다. 터커는 후반기에 부상을 당했고 그 영향으로 타격 성적이 급락했다. 문제는 부상의 심각성이다. 만약 터커의 부상이 만성적이라면 장기 계약은 큰 리스크가 된다. 구단들이 터커에게 조심스러워하는 이유다. 터커의 선택 단기 고액 대 장기 중액. 이제 선택은 터커의 몫이다. 메츠의 연간 739억 원 단기 계약을 받아들일 것인가, 아니면 토론토의 장기 계약, 금액 미상을 선택할 것인가, 혹은 제3위 팀이 나타나기를 기다릴 것인가. 단기 고액 계약의 장점은 명확하다. 당장 최고의 대우를 받으며 1에서 2년 후 다시 FA 시장에 도전할 수 있다. 만약 그 기간 동안 건강하고 좋은 성적을 낸다면 30대 초반의 나이에 다시 대형 계약을 받을 수 있다. 하지만 단점도 있다. 만약 부상이 재발하거나 성적이 부진하다면 다음 FA 시장에서 더 낮은 평가를 받을 수 있다. 장기 중액 계약의 장점은 안정성이다. 지금 당장 5에서 7년의 장기 계약을 맺으면 부상이나 부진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선수 생활을 할 수 있다. 하지만 단점은 총액이 단기 계약보다 낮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다. 터커는 에이전트 스캇 보라스와 함께 최선의 선택을 고민할 것이다. 메츠의 739억 원 단기 계약은 매력적이지만 동시에 불안하다. 과연 터커는 어떤 선택을 할까? 그의 결정이 2026 시즌 메이저리그 판도를 바꿀 수도 있다. 토론토는 이미 돈을 너무 많이 썼는데 터커까지 데려오면 사치세가 감당이 될지 모르겠네요. 사실상 메츠의 승리 아닐까요? 여러분이라면 당장 현금 739억 원을 받는 1년 단기 계약과 금액은 조금 낮더라도 6에서 7년이 보장되는 안정적인 장기 계약 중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MLB 아시아 와치와 함께 아시아 선수들의 메이저리그 여정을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매일 가장 빠른 소식을 놓치지 않고 만나실 수 있습니다.